어떡하지, 나? 홍매스 해야 돼요? 네, 말에 꼬인다. 야, 돈 모아서 베이 살까? 에반가? 아, 메시. 아, 메시야. 아, 메시. 아, 메시.
제발
왜 저래. 아, 메시 해야 되나?
제, 제발,
아, 메시 사야 되나? 아, 메시 사야 되나? 메시 사야 돼. 야, 메시 사야 돼?
제발, 제발.
어?
어?
메시 사야 돼? 아,
네.
바뀌어?
아, 진짜 재물이었어, 재물.
<laughs> 너 컴퓨터 세, 자, 세 자를 써라, 이제.
재물이.
아니, 사카 하나 있구나. 이거 터지면 진짜 에바다. 이번엔 내가 보고. 아, 왜?
네.
노가리기 가자, 노가리기 가자. 아, 남자. <laughs> 영상 본 사람, 재미없어, 영상 본 사람은.
난 다리 감이.
왜 저럴까요? 육이 가자, 육이 가자. 육이 가자, 육이 가자.
꺼져, 꺼져. 뿅.